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 어, 팔월 이십이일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십오 절에서 끝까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절은 약간 본문이 다릅니다. 그 이거는 이제 비잔틴 아니고 그냥 우리가 어, 일반 본문들이죠. 어, 알렉산드리아 본문. 어, τῶν νόμων 율법이죠. τῶν ἐντολ ἐντολῶν 어, 명령 또는 계명, 명령들의 율법을 ἐν 안에서 δόγμασιν, δόγμα, δόγμα는 이제 여기 나오죠. 십오 절에 δόγμα는 법령 이 정도죠. 법령 안에서 그 다음에 καταργήσας, καταργέω는 이제 무효화하다 이런 말이죠. 분, 어, 분사형. 예. 그다음 ἵνα 그래서 어, τοὺς δύο 두 개를 어, κτίσει, κτίσει 창조하셨다. ἐν 그분 안에서 어, εἰς 뭐뭐 안으로 ἕνα 어, ἕνα 하나로 어, 그리고 καινόν καινόν 새 에, 새로운 어, 새로운 피조물이죠. 새 에, 여기 뭐 ἄνθρωπον이 연결되니까 새 사람 한 어, 새로운 사람으로 그다음 ποιῶν 만들으셨다. εἰρήνην 어, 화평 화평을 하고 하시고자. 근데 여기 십오 절에요. 비잔틴 텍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잔틴 텍스트 보면요. 어, 저는 비잔틴으로 이제 해석을 했기 때문에 비잔틴 보면 약간 여기 이 부분이 다르죠. 요까지 좀 추가되어 있어요. τὴν ἐχθράν, ἐχθράν은 말 그대로 어, 반목 또는 원수죠. 원수들. 어디에 원수입니까? 그분의 육체 가운데서 원수들을 예, 그리고 또 어, 법령 안에서 율, 어, 명령의 법을 또 그래 이런 것들을 이제 καταργήσας 무효화시켰다. 뒤에는 이제 같고요. 어, 이렇게 여러분 본문을 이제 추가해서 그래서 어, 그 본문이 이렇게 다른 경우에 뭐 약간 다른 경우는 거의 같아요. 본문이 헬라어 뭐 여러 개 있다 해도 거의 본문이 같은데 이렇게 한 구절이 완전히 빠지는 경우는 저는 여기 보면 에, 비잔틴 요리 적어놨죠. 비잔틴으로 본문을 보고 번역했다 이런 겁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는 알렉산드리아 본문을 많이 번역했으니까 좀 다른 본문도 봐야 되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육 절에 그래서 καὶ ἀποκαταλλάξει, 이거 원형이 ἀποκαταλλάσσω 어, 화목하다 이 말이죠. ἀποκαταλλάσσω, καταλλάσσω, καταλλάσσω 어, 화목하게 하셨다. 이게 λάσσει니까 이제 subjunctive 삼인칭 예, 그분이 τοὺς ἀμφοτέρους, 어, ἀμφοτέρους는 이제 두 개입니다. ἀμφοτέρους 둘을 ἐν ἑνὶ 하나의 σώματι 몸으로 τῷ Θεῷ 하나님의 하나 한 몸으로. 결국 한 몸은 이제 교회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되게 하셨다. 모든 것들을 어, διὰ τοῦ στα σταυρῷ σταυρό는 십자가를 통하여 이격이죠. 어, 그렇게 하셨고 그다음에 ἀποκκτείνας, νας이라면은 분사형이죠. 그러니까 본 여기서 요 문장의 본동사는 ἀποκατάλλασσω 예, 화목하게 하셨다. 화목하게 하셨는데 둘을 했는데 어떻게 하셨는데 수단이나 이제 설명이죠. 죽이셔서 어떻게 죽이셨어요? τὴν ἐχθρὰ 원수들 ἐν αὐτῷ 그분 안에 있는 모든 원수들을 죽이셔서 죽이셔서 어, 결국 화해하게 하셨다. 십자가가 모든 걸 하나 되게 하셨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강조하고 있죠. 어, 십칠 절 그래서 καὶ ἐλ, ἐλθών ἐλθόν은 이제 ἔρχομαι의 분사형이죠. 아, 가서 그 다음에 유, 에, 유, εὐαγγελίσατο. εὐαγγελίω는 이제 말 그대로 복음을 전하다 이 말인데 εὐαγγελίων의 아오리스트겠죠. 여기 에가 변했으니까 이렇게 에타가 되면 주로 아오리스트죠. 예, 그래서 σάτω가 됐잖아요. 중간태 삼인칭 단수 그가 전하셨 오셔서 복음을 전하셨고 어, 복음을 전하셨는데 이제 평화를 전했죠. 그 복음 목적어가 εἰρήνην 예, ὑμῖν. 예, 그래서 어, 그분이 오셔서 어, 십칠 절 어, 너희에게 너희에게 평화를 평화를 어, 전하셨고 어, 복음을 전하다 또는 전하다 이 말이죠. τῷ 그다음에 μακρῷ 멀리 있는 자들이 그리고 어, 또 어, τοῖς ἔξω는 가까이죠. 가까이 있는 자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 십자가의 복음은 한마디, 한마디로 평화죠. 하나님과 하나 되고 어, 회복되는 그래 εἰρήνην 평화를 전하셨다. 일단 한번 하고 이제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자, 그 다음에 διὰ, 아, 그 다음 ὅτι, 그리고 나서 that 이하, διὰ αὐτοῦ 그분을 통해서 ἔχομεν 우리가 가졌다. 어, 본동사죠. We have 뭐를 가졌어요? τὴν 어, προς προσαγωγήν. προσαγωγήν은 πρός는 앞으로 이 말이고 ἀγωγήν은 뭐 인도하다 가다 이런 말이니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approach, access. 그래서 어, 영어로는 액세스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감, 나아감, 예, 나아갈 수 있는 예, 나아감, 예, 뭐 그냥 단어를 만들었죠. 나아갈 수 있는 것을 나아감을 어, 가졌다. 어, οἱ ἀμφοτέροι 둘이 ἐν 안에서 ἐνὶ 하나가 한 영으로 한 영, 한 영으로 한 영 안에서 둘이 하나가 되었다는 거죠. 둘이 아버지 어, 둘이 그 다음에 πρὸς τὸν πατέρα 아버지를 향하여. 전치사구 여러분들이 딱딱 이렇게 나눠서 해석하면 쉬워요. 이렇게 끊고 이렇게 끊고, 그죠? 히브리어만 어, 구, 구를 끊듯이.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참 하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절. 그래서 아라는 여기 보면 아라는 보통 보면 그 결과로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뜻이 있는데 여기 본문에서는 어 저는 뭐라 그래서 so 정도. 그래서 οὖν 그러므로 οὐκέτι, οὐκέτι는 더 이상 아니다. ἐσμέν ἐστε 너희는 더 이상 아니다. 너희는 더 이상 아니다. ξένοι 어, 이방인들 그리고 어, πάροικοι. πάροικοι는 베드로 전서에 많이 나오죠. 어, 외국인들 또는 뭐 나그네 이런 식으로 번역했는데 πάροικοι 외국인도 아니고 ἀλλά ἐστε 너희는 이다. 그 다음에 σὺν 어, πολῖται. πολῖται는 이제 함께 이제 시민되었다 이 말이에요. 예, 함께 시민되었다. συν이 이제 순이니까 함께 시민되었다. τῶν 어디 ἅγιων 거룩한 자 또는 성도들의 그리고 어, οἰκέοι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에, 하나님의 οἶκος가 이제 집인데 집이다. 집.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이다. 하우스라는 말이 이제 어떤 가문도 되잖아요. 하우스. 그래서 가족 또는 가문이 되었다. 하나님의 가문이 되었다. 가족이 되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번역했죠. 더 이상 이제 외국인도 아니고 여기 중요한 거는 not but이에요. οὐκέτι not이고 ἀλλά 그러나 but 이제 더 이상 아니고 더 이상 이다 이 말이죠. 자, 이십 절부터 볼까요? 이십 절에 어, 세워졌다. 에, ποικοδομημένοι. 여기 이제 에가 들어가서 여기 에가 들어가면 aorist죠. ποικο ποικοδομέω가 세우다 이 말이에요. δεντές니까 이건 당연히 이제 수동형 분사죠. Aorist 세워졌다. ἐπὶ τὸ 어, θεμέλιον. θεμέλιον은 여기 나오죠. 건물 어, θεμέλιον 이십 절에 θεμέλιον이 예, 기초 어, θεμέλιον 기초 위에 세워졌다. 기초에 세워졌다. 어떤 기초입니까? ἀποστόλων 사도들의 그리고 이격이죠. 그리고 προς προφητῶν 선지자들의 기초에 삼격이죠. 세워졌다. 세워졌다. 수동태. ὄντως 그래서 그 그들은 ἀκρο 어 γωνιαίου ἀκρο ἀκρο γνω 어 어, 그 아크로 요, 요 단어 있죠. 여기 옆에 나오죠. 제가 이미 다 찾아놨죠. 웬만한 거는. 예, 이십 절 마지막에 보면 ἀκρογωνιαῖος 모퉁이돌. 예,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모퉁이돌. ἀκρο ἀκρο 하면은 뭐 옆에 γνω γωνιαῖο 예, 여기 ἀκρογωνιαῖος 예, 옆에 세워진 돌.
에, 그 모퉁이 돌이시다. 그분이 ὄντος. ὄντος는 이제 말 그대로 어, 이런 분사형 그분. 예, 이건 왜 그분이 되느냐 하면 이게 명사형 어, 참 남성형이죠. 남성형 단수 그분 에임 예, 그분이 되니까 그분은 바로 인격으로 해가지고 모퉁이 돌이다. 예수 그리스도. 자, 이십일 절 이제 거의 다 됐네요. 다 하고 한번 십 분 만에 이제 해석하고. 자, 그리고 ἐν ᾧ 그분 안에서, 이 그리스도가 남성이니까 그분 안에서 모든 πᾶσα 모든 οἰκοδομὴ 모든 예, 건물, οἰκοδομή는 이제 건물이고요. ποὶ οἰκοδομὴ 요거는 이제 세우다 이 말이고, 어, 그다음에 θεμέλιον은 어, θεμέλιος죠. θεμέλι 남성이니까 θεμέλιος는 말 그대로 어, 건물 기초고요. 그래서 그분 안에서 모든 예, 건물이 οἰκοδομή가 어떻게 됩니까? σὺν 그 다음에 ἀρμολογουμέναι. μέναι는 이제 분사, 수동형 분사고 원래 원형은 σὺν 여기 나올 거예요. 함께 σὺν ἀρμολογέω σὺν σὺν 함께 ἀρμολογέω. 자, 함께 이 σὺν ἀρ 어, σὺν ἀρμολογέω가 함께 맞추어진다 말이죠. 함께 함께 σύν이 계속 들어갔어요. 함께 맞추어지고 맞추어지고 그다음에 자라난다. αὐξεῖ αὐξεῖ는 αὐξάνω αὐξάνω 자라다 grow 자라고 있다. εἰς ναόν ναόν은 ναόν은 여기 에, 나오는 성전 ναός죠. 성전 성전이 되도록. 근데 ἅγιον은 거룩한 성전. 그리고 ἐν 그리스 κυρίῳ 주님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도록 어, 이렇게 에, 함께 맞추어져서 자라고 있다. 예, 예, 아, αὐξεῖ가 이게 현재형이잖아요. 삼인칭. 그래 자라고 있다. 지금 현재적 현재적으로 계속 성장한다는 거죠. 그리고 ἐν ᾧ 그리스도 안에서 두 개 다 그리스도 안에서죠. 그다음 너희는 ὑμεῖς 너희는 어 그리고 σὺν 그다음에 οἰκοδομέω겠죠. 요거는 이제 어, 세워진다. 함께 함께 아까 οἰκοδομέω 나왔잖아요. 여기 ποὶ 여기 보면은 F οἰκοδομέω 어, 원래 ἐποικο 요거는 ἐποι 예, ἐπ οἰκοδομέω인데 하여튼 이 앞에 게 달라졌지만 함께 οἰκοδομέω가 세우다 이 말이거든요. 빌드란 뜻이에요. 히브리어처럼 반하겠죠. 어, 세워진다. 뭐를 향해서? εἰς κατ' 그 다음에 κατ' οἰκετηρίαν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뭐로 세워집니까? 여기 가, κατ' οἰ 그 다음에 οἰκετηρίον은 어, 예, 그 거할 곳이다 말이죠. 예.
어, dwelling, 예, D가 빠졌네요. Dwelling place. 그래서 하나님의 거할 곳이 되기 위해서 εἰς는 보통 사격이고 목적 목적적이에요. 되도록. 예, 그리고 ἐν πνεύματι 영 안에서 삼격. 요거는 εἰς는 사격. 요거는 하나님의 어, 거할 곳이 되도록. 그렇게 너희는 그분 안에서 너희는 뭐가 돼요? 요게 이제 어, 요때는 이제 본동사죠. 본동사. ἐστέ니까 ἐστέ. ἐστέ는 이인칭 복수죠. 어, 그, 그래서 너희가 함께 세워지고 있다. 수동형. 현재 수동형. 자, 이런 의미들을 한번 다 가지고 한번 읽어봅니다. 십삼 분 만에 다 해석은 했는데 한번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읽으면서 그냥 읽는 게 아니고 한번 뭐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되겠죠. Τὸν νόμον τῶν ἐντολῶν ἐν δογμασὶν καταργήσας ἵνα τοὺς δύο κτίσῃ ἐν αὐτῷ εἰς ἕνα καινὸν ἄνθρωπον ποιὸν εἰρήνην καὶ ἀποκαταλλάσσαι τοὺς ἀμφοτέρους ἐν ἑνὶ σώματι τῷ Θεῷ διὰ τὸ σταυρὸ ἀποκτείνας τὴν ἐχθρὸν ἐν αὐτῷ. 십칠 절 Τὴν ἔλδον εὐηγγελίσατο εἰρήνην ὑμῖν τοῖς μακρὰν καὶ εἰρήνην τοῖς ἐγγύς. Ὅτι διὰ αὐτὸ ἔχομεν τὴν προσαγωγὴν οἱ ἀμφότεροι ἐν ἑνὶ πνεύματι πρὸς τὸν Πατέρα. 십구 절 Ἄρα ὢν οὐκέτι ἐστὲ ξένοι καὶ πάροικοι, ἀλλὰ ἐστὲ συμπολίται τῶν ἁγίων καὶ οἰκεῖοι τοῦ Θεοῦ, ἐφ᾽ οἰκοδομηθέντες ἐπὶ τὸ θεμέλιο τῶν ἀποστόλων καὶ προφητῶν ὄντως ἀκρογωνιαῖο αὐτῷ Χριστῷ Ἰησοῦ. 어, ἐν ᾧ πάσῃ οἰκοδομῇ συναρμολογουμένοι αὐξεῖ εἰς ναὸν ἅγιον ἐν Κυρίῳ. Ἐν ᾧ καὶ ὑμεῖς συνοικοδομήσεσθε εἰς κατοικητήριον τοῦ Θεοῦ ἐν πνεύματι. 신약 성경은 제가 볼 때는 어, 히브리만큼 읽을 그런 기회가 없어서 어, 자꾸 읽다 보면 이 단어들이 더 들어오고 더 익숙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약 성경 많이 읽어주시고요.
자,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 이 부분에서 이거는 이제 알렉산드리아 본문이고 비잔틴은 달랐다. 그거 이제 지적해 드렸고 저희들은 비잔틴 본문 추가된 것까지 넣었다는 것이고, 항상 본동사, 구문은 본동사냐 이런 걸 여러분 알아야 되고, 뭐 이런 게 분사는 본동사가 아니죠. 예, 이런 것들이 오셔서 이게 분사고 여기는 전하셨다, 평화를. 본동사가 중요하다. 이런 거 이제 구문에서 본동사 우리가 가지고 있다. 이런 본동사를 여러분 주로 보시고, 구문 같은 거는 뭐 not but 이런 구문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구문에서 또 전치사구 이런 것들 잘 봐야 되고, 그리고 관계대명사 그 ἐν ᾧ 그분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다. 그리고 또 강조하는 거 동사들, 헬라어는 이렇게 그 합하는 합성어가 많아요. 독일어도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함께 이게 보면 어 함께 맞추어지고 할 때 συναρμολογέω, 함께 맞추어지고 분사형으로 썼지만 이것도 συνοικοδομέω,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거는 본동사로 썼죠. 맞추어지고 너희는 세워져 간다. 요렇게 요렇게 이제 되죠. 자, 이제 십육 분에서 이제 히브리어 어, 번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히브리어 번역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아, 십오 절부터 보면 베 아, בטלו בטלו בטלו는 없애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בטלו 어, 없애버리다. 여기 보면 무효화했다 이런 말이죠. 에, איבה 아, 대적들. 그리고 בבשרו 그 육체 가운데 했던 תורת 율법과 מצוה 명령들이고, 그다음에 חוקות חוקות는 규례 뭐 법도이죠. חוקות. 그리고 לברא 그런 법령들을 무효화하셨고, 그래서 어, ברא 창조하셨다. 그리고 נפש 그의 영을, 그리고 שני שניים 둘을 לאדם אחד 한 사람으로 חדש 새로운 사람으로, 그리고 יעש 만드셨다. 평화를 주셨다. 그 안에 평화를 화평하게 하셨다. 평화를 주셨다. יעש שלום. 그리고 רצה 기뻐하셨다 했던 שניהם 그것 둘을 בגוף 몸으로 한 몸으로 하게 하시고 לאלוהים 하나님께 על ידי 에, צליבתו. 요게 이제 요 단어가 이제 현대어인데 제가 צליבה 예, 제가 이제 이스라엘 갔을 때 사전 하나 샀거든. 현대어, 히브리어, 영어 사전 하나 샀는데 이 צליבה라는 말이 crucifix, 제가 찾아보니까 모르는 단어 한 개 나와서 찾아보면 cru crucifixion, 십자가라는 뜻이에요. 십자가의 어떤 יד, 손, 또 십자가의 편으로, 십자가로, 그의 십자가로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게 하셨다. 그래서 צליבה, 오늘요 צליבה라는 단어, צליבה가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어, המיתו 어, 죽이셨고, 그리고 נפש 그 영혼, 그 생명을 원수된 איבה, איבה 어, 원수된 모든 것들을 죽이셨다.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를 완전히 그냥 어, 해결하셨다. 십육 절에 한 몸으로 둘을 화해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원수들을 죽이셨다. 그렇죠?
그리고 ויבוא 오셔서. 근데 이제 그 헬라어는 분사 그 다음에 명사로 되어 있었잖아요. 어, 아까 보면. 근데 이거는 딱딱 어, 동사로 그냥 오셔서 그리고 바스, 바셰르 어, 오셔서 그리고 바셰르가 좋은 소식을 전하다. 바사르 바사르 이사야에 나오죠. 산을 산에 넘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아름다운 발걸음 바사르 보, 좋은 소식을 전하다. לכם 너희에게 샬롬을 전했고 샬롬 샬롬을 רחוק 멀리 있는 자들과 קרוב 가까이 있는 자들에게 전하셨다. 자, כי יד ידו 그리고 그 손에서 יש לי שנינו שנינו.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ידו 그 손을 통해서 이래 돼 있지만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둘이 어, מבוא 가게 하셨다. ברוח אחד 한 영으로, 그죠? אל אבינו 우리 아버지께로 가게 되었다. 그 말이죠. 가게 되었다. 뭐 가는 뭐 예를 들어 나아감 꼭 그런 것들은 뭐 정확하게 번역 안 돼. 의미만 통해 통하게 했어요. 십구 절 לכן 그러므로 어 그다음에 אינכם 너희는 더 이상 아니다. עוד 그다음에 גרים 예, 게르가 아니고 그다음에 토 תושב 어, 이방인이나 나그네가 아니고, 그죠? 예, כי 이는 בני עירם 예, עירם 그들의 어, 더 이상 어, 이방이나 나, 나그네가 아니고 시민들 עירם 도시 사람들이죠. של 어디 קדושים 거룩한 곳에 있는 그리고 בני בית 어, 하나님의 집에 있는 예, 그런 자녀들이다. בני בית אלוהים אתם 너희는 자녀들이다. 자, 이십 절 어, 그리고 어, בנויים 어, בנה가 이제 세워지다 지어, 짓다 이 말이죠. 세워져 이거 이, 세워지고 있다. על יסוד 기초 위에 예, 기초 위에 어, 기초에 세우시는데 שלחים이 이제 보냄을 받은 자니까 이게 이제 어, 아포스톨로스 사도들이죠. 그리고 נביאים은 선지자들이고 선지자들 그리고 예슈 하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אבן 어, 그 다음 פינה פינה는 이제 모퉁이란 말이죠. 예, 맨 가쪽에 פינה의 돌이다. 모퉁이 돌. 이 두, 한 단어를 두 단어로 만들었죠. 이런 게 이제 언어가 달라지면서 아주 재밌어요. 원래 헬라어에서는 한 단어 있잖아요. 아크로 고니아이오스 한 단어인데 히브리어는 두 단어. 그러니까 이게 의미를 전달하려면 단어를 어, 쪼개기도 하고 뭐 또 없애기도 하고 뭐 이렇게 번역의 묘미들을 이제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אשר, 그 다음에 הובר, הובר는 이제 חבר, חבר가 이렇게 bind 합해지다. 그분 안에서 합해지고, יחד 하나가 되고, יחד, 그리고 הבניין, 예, 맞추어지고, 어, בניין, 예, בנין으로, 그 다음에 כולו עד אשר יא גבע, 어, 그리고 היכל, 성전으로, 거룩한 성전, היכל, 거룩한 성전으로 여호와를 위해서, לאדוני, 여호와를 위한 그런 גבע, 그런 것으로 어, 성장하고 있다. 어, בניין.
아, 그렇게 맞추어지고 있다. 대충 의미는 통하죠. 자, 이십이 절 그분 안에서 우보 그 안에서 그 다음에 נבנים 지워지고 어, 지워져 세워지고 있다. גם אתם 너희도 להיות 뭐뭐 되도록 משכן. 이게 이제 제가 제일 이 본문을 보면서 오늘 멋있는 단어가 משכן אלוהים이에요. משכן 딱 하면 출애굽기 가장 많이 나오는 성막이라는 단어예요. 제가 어, 출애굽기 우리 맛사 버전에 보면 성막 해놨고 가로쳐 가지고 거주지로 제가 번역을 해놨어요. 가로치고. 예, 우리가 너무 성막이라고 하는데 사실 성막이라는 단어는 어, 의미 그대로 מקדש가 성, 거룩한 그런 거죠. 근데 이 שכן은 사실은요, 이 거주하다 이런 말이고 משכן은 거주하는 곳, 거주지. 그러니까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헬라어에서도 여러분 보셨지만 헬라어 어, משכן אלוהים ברוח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주지가 되고 있다. 그래서 헬라어도 아까 봤잖아요. κάτω κα κατ οἰκητήριον. 예, 함께 οἶκος는 집 같은 거고요. 함께 그, 어, 같이 사는 곳. 히브리어 거의 같은 개념이에요. משכן. 그러니까 사실은 어, 이제 헬라어로 돌아갑니다. 뭐, 뭐, 아, 한번 보고요. 이십이 절에 헬라어에 보면 결국 어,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 κατ οἰκητήριον 거하는 곳, dwelling place로 해놨잖아요. 거의 다 거주하는 곳, 거주지. 이게 원래 משכן 뜻이 맞아요. 그러니까 델리치가 정확하게 사실 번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참 여기 저는 요 단어에 제일 오늘 은혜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막이다. 하나님의 어, 성막이라는 뜻은 함께 하나님이 거하시고 함께 동행하는 그런 곳이다. 이런 것이 제일 중요한 뜻입니다. 뭐 거룩하다 그게 더 강조된 게 아니고요. 물론 거룩한 건 당연한 거지만 어, 의미를 아시겠죠? 이십사 분까지 십육 분에서 끝났고요. 자, 그래서 어, 저는 오늘 뭐 이 어, 고전은 히브리어 성경에 나오지 않는 단어 오늘 새로운 거 십자가는 안 나왔, 안 나왔으니까요. 찾아보니까 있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모르는 단어 제가 오늘 하나 찾아봤습니다. 그게 바로 צליבה 십자가, 예, צליבה 십자가입니다. 예, 십오 절부터 한번 읽고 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아, בבטלו האיבה בבשרו את תורת המצווה החוקות לי ברו ונפשו את השניים לאדם אחד חדש ויעש שלום. 십육 절 וירצה את שניכם בגוף אחד לאלוהים על ידי צליבתו והמיתו ונפשו את האיבה. 십칠 절 ויבוא ויבשר לכם שלום שלום לרחוק ללקרוב.
כי על ידו יש לי שנינו מבוא ברוח אחד אל אבינו לכם אין אינכם עוד גרים ותושבים כי בני עירם של הקדושים ובני בית אלוהים אתם. 이십 절 בנויים על יסוד השליחים והנביאים ישוע המשיח הוא אבן הפינה אשר הובר בו יחד הבניין כולו עד אשר יגבה להיכל קודש לאדוני ובו נבנים גם אתם להיות משכן אלוהים ברוח. 그래서 제일 멋있는 오늘 날 카토 카 카트 오이 오이케테리온 카트 오이케테리온 거하실 곳, 하나님의 거하시는 משכן אלוהים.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에베소서 신구약의 이 단어의 연결들도 많이 고민하면서 보셔야 되고 또 히브리어도 열심히 하시고 헬라어는 구문, 예, 구, 구문을 잘 syntax, 예, 구문론을 잘 이해하면 된다. 좋은 하루 되시고 맛싸 좀 어, 이제 이번 주에 나옵니다. 구월 시월호 맛싸 좀 구독 많이 해주시고 어, 공짜로 보시는 분들 특별히 많은 지원을 바랍니다. 우리 뭐 세상 정치 이야기 뭐 저도 이렇게 한 번씩 보고 하는데 유튜브 보면 돈도 쓰고 하는데 하물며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원문을 읽을 수 있는 이런 예, 많은 부분들을 여러분 참여하시고 공짜로 말고 많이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